남을 생각하지 않는 행동, 누군가에게는 고통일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좀 뭐라고 해봐요.
알았어, 내가 올라가 볼게.
네. 누구세요? 누구십니까?
바로 아랫집에서 왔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아십니까? 저렇게 시끄럽고 뛰는데 어떻게 잠을 잡니까? 여기 당신 혼자 살아요? 자야지 내일 일하러 갈 거 아닙니까?
아니, 뭐가 그렇게 또 시끄럽다고 그럽니까? 아니, 가만보니 이거 지금 북한에서 왔다고 무시하는 겁니까?
여기서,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이들이 뛰어노는데 아래층 사는 주민이 항의를 해왔습니다. 북한에선 위층에서 시끄럽게 해도 이렇게 심하게 항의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매우 당황했습니다. 북한에서 왔다고 얕잡아 보나 싶어 화도 많이 났습니다. 제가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겁니까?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르면 주간에는 최대 오십칠 데시벨, 야간에는 최대 오십이 데시벨을 넘는 소음을 내서는 안 됩니다. 법적 기준을 넘는 층간소음으로 인해 분쟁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 형사사건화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연휴에는 위아래층 주민에게 평소보다 시끄러울 수 있다고 미리 양해를 구하고 아이들이 집안에서 지나친 소음을 내지 않도록 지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는 마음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